오늘 하세나 본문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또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본 물 곧 그 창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들과 무리들과 민족들과 언어들이다. 그리고 내가 본 그 열뿔과 그 짐승은 그 창녀를 미워해서 비참하게 만들고 벌거벗은 꼴로 만들 것이다. 그들은 그 창녀의 살을 삼키고 그 여자를 불에 태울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이루실 때까지 당신의 뜻을 행하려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셔서 그들이 한 마음이 되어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셨기 때문이다. 내가 본 그 여자는 세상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가진 큰 도시를 가리킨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오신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지난 월요일에 읽은 십칠 장 일 절에는 천사가 요한에게 큰 음녀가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음녀가 받을 심판이 드디어 십육 절에 나타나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본 그 열뿔과 그 짐승은 그 창녀를 미워해서 비참하게 만들고 벌거벗은 꼴로 만들 것이다. 그들은 그 창녀의 살을 삼키고 그 여자를 불에 태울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큰 음녀인 로마 역시 심판을 당하게 되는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음녀가 자기와 연합한 세력이었던 열뿔과 짐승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것이라 합니다. 이로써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악은 그 자체가 분열의 소지를 가지고 있고 악한 것들의 동맹은 내분으로 자멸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일 편 육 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말입니다. 구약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을 대적하던 이방 민족들과 강대국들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과의 싸움이 아닌 스스로 내분하여 싸워서 패망한 사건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대치 중에 요나단과 무기든 자가 적군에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사울과 그를 따르는 온 백성이 함께 함성을 지르며 싸움터로 달려가 보니 블레셋 군인들이 칼을 뽑아들고 저희들끼리 서로 정신없이 쳐죽이고, 쳐 죽이고 있었다. 그 외에도 적이 스스로 내분하여 자멸하는 사건들은 많습니다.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와 미디안 민족들과 싸울 때에도 미디안 군대는 자기들끼리 공격했습니다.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주님께서 모든 적들이 저희들끼리 칼로 치게 하셨다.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역대하 이십 장을 보면 모압과 암몬과 세일 사람들이 연합해서 남유다를 공격합니다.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복병을 그들에게 두셔서 서로 공격하여 자멸하게 하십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사건들의 공통점은 적들이 내분하여 패망하는 것 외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내분과 분열을 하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라고 말입니다. 즉 짐승이 태도가 돌변하여 음녀를 미워하자 열왕들은 음녀를 죽이는데 동조하는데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하에 일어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시의 성도들은 로마는 절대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 어느 나라도 견줄 수 없을 만큼 군사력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이 시기에 로마 제국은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자랑하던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에 로마 제국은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에 걸쳐 광범위한 지역에 지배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랬기에 그 누구도 로마의 멸망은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실제로도 로마는 조금의 쇠퇴의 기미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로마의 패망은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한에게 그 막강한 로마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멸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막강했던 이 도미티안 황제는 정말 하루아침에 측근들에 의해서 살해를 당해 죽게 됩니다. 당시 요한계시록의 원독자들은 이 무자비한 핍박 가운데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너무나 강한 로마의 권세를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들 곁에 Jesus은 없는 것만 같고 그 무서운 공격들은 자신들만 당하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하나님은 이 환상을 통해서 회의에 처한 성도들에게 그 싸움은 성도들과 악한 세력과의 싸움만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싸움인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제 본문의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에게 싸움을 걸 터인데 어린 양이 그들을 이길 것이다. 그것은 어린 양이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기 때문이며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신실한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입니다. 천사는 요한에게 어린 양이신 Jesus이 악한 세력들과 싸우실 것이고 그들을 이기실 것인데 그 싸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싸움이고 그 승리는 Jesus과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입은 진실한 모든 사람에게 임할 것이라 말하십니다.
결단코 하나님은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을 외면하거나 방치하지도 않으실 뿐 아니라 그들을 홀로 두시지 않으실 것이고 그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원수와 싸워서 승리하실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도저히 달라지지 않는 상황, 또 해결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거대한 문제 앞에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또 실패해서 무력감 가운데 빠져 있거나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마치 하나님은 침묵하고 응답하시지 않는 것만 같은 분으로 느껴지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믿음의 눈을 들어서 Jesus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음녀의 심판을 보여주신 이유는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계시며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시며 또 오늘도 승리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학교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모들에게는 존중받는 교사로, 아이들에게 존경받는 교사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